혹시 그거 알아?
뭐?
그게 뭔데? 삼성선물 역대급 수수료 할인 이벤트.
역대급?
에이, 안 속아, 안 속아. 잘 들어봐. 딱 얘기해봐. CME 마이크로 품목 매월 100계약씩 연말까지 최대 600계약 무료고, CME 일반 미니 품목이 매월 10계약씩 연말까지 최대 60계약 무료래.
최대 600계약?
근데 무료 계약 다 쓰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뭐가 또 있어?
CME 마이크로 지수 0.49불, 나머지 마이크로 상품 모두 0.8불. 마이크로 지수가 0.49불? CME 미니 지수 1.95불, 나머지는 모두 2.5불.
아,
역대급인데? 아직 놀라긴 일러. 지금 진행하는 홍콩 일본 거래소 무료 수수료 이벤트도 중복 신청 가능하다고. 와, 대박. 어때? 역대급 수수료 할인 맞지?
이런 이벤트가 가능하다고?
삼성선물이니까 가능해. 역시 삼성선물. 삼성선물.
한 주 동안 안녕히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삼성선물 리서치팀에서 에너지를 담당하고 있는 김광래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이제 천연가스 쪽에 좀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그 원유 관련해서는 이렇게 뭐 유가를 좌지우지할 만큼 이제 큰 이슈가 좀 부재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천연가스 관련해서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일단 그것에 앞서서 이제 간략하게 지난주 좀 주요 경제 매크로 관련된 이슈 좀 살펴볼 텐데요. 일단 왼쪽 차트 보시면 이제 내년과 내후년에 그 FOMC에서 전망하는 점도표가 이제 소폭 상향 조정이 됐죠. 이제 50bp씩 상향 조정이 되었는데, 사실 이것에 대해서 시장이 이제 다양한 해석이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연준이 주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 자체는 이제 명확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시장에 대한 그 과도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좀 좀 이렇게 자제시키는 점, 그리고 또 하나는 금리 긴축 기간을 조금 더 장기적으로 가져가겠다라는 의지를 좀 두 가지를 한꺼번에 보여준 셈인데요. 내년도 점도표만 놓고 본다고 한다면 사실 초에 그 인하 기대가 기존에는 4차례 가량이 반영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회의 이후에는 2차례 정도만 반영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사실 지금 시점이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뭐 고용 자체도 어느 정도 안정세를 보이고 있고, 경제도 딱히 그렇게 뭐 수요 측면에서 둔화되는 조짐이 보이지 않고 있는 데다가 이제 물가도 뭐 코어 CPI를 비롯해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하향 안정화되는 추세로 보이기는 합니다만 최근 들어서 에너지 물가가 이제 반등을 하고 그리고 이에 따라 헤드라인 물가가 강하게 반등을 하면서 향후에 물가 상승에 대한 압력이 과연 지금과 같은 스탠스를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연준이 좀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제 파월 의장도 발언을 했듯이 이제 에너지 가격 상승이 결국에는 이제 소비자 지출에도 영향을 주고 이제 물가 자체가 하락을 했지만 에너지 가격이 다시 상승하면서 이제 코어 물가에도 좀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좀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이 부분은 여러 번 강조드렸지만 이제 오른쪽 지표 보시면 이제 유가 하락률과 그리고 CPI 기여도 그리고 이제 헤드라인 CPI를 나타낸 표입니다. 기본적으로 9월부터 지금 현재 수준의 유가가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작년 대비 유가 하락률은 플러스로 전환이 되면서 CPI 기여도도 이제 플러스로 전환이 되고 이에 따라서 헤드라인 물가도 더 이제 강한 반등을 보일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 언급을 드린 바 있고요. 이것과 더불어서 헤드라인 물가와 그리고 코어 물가 간의 시차를 감안을 했을 때 보통 통상 2개월에서 3개월 정도의 시차를 두죠. 이제 헤드라인 물가 기준으로 바닥을 찍고 반등한 시점이 6월에서 7월 정도라고 본다 한다면 이제 9월과 10월에는 이에 따른 추가 상승 압력도 코어 CPI에게도 어느 정도 좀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들을 감안을 했을 때 연준 입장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보수적인 메시지를 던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와서 괜히 시장의 기대를 다시 높였다가 이제 물가에 대한 기대를 다시 높인다든지 아니면 물가가 헤드라인 물가나 아니면 코어 물가를 비롯해서 다시 추가 반등 그런 조짐을 보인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또 추가적으로 또 금리를 올려야 하는 그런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상당히 조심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가지 좀 제가 주목해서 보고 있는 부분이 이제 미국의 이런 사우디에 대한 스탠스가 좀 미세하게 변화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바이든 대통령을 제가 연초부터 너무 많이 까가지고 사실 그 부분은 다시 언급은 드리지 않겠지만 바이든 대통령의 이런 약간 에너지 정책에 대해서는 약간 좀 중구난방식 그리고 땜질식 그러한 외교적 그리고 정치적인 그런 결정들이 최근까지도 계속 있었고요. 이제 뭐 전략 비축유를 다시 buyback을 한다고 했다가 안 하고 알래스카의 그 연방정부 토지 사용 승인을 허용을 했다가 또 트럼프 때 한 거는 다시 또 전면 금지시키고 어쨌든 이런 다양한 정책들 사실 사우디 입장에서도 좀 되게 당황스러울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사우디 입장에서는 연말에 이제 아람코사의 추가 상장을 염두에 두고 한 500억 달러 정도 규모인데요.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이제 추가 감산 100만 BPD를 연말까지 유지를 하겠다라고 발언을 했죠. 그래서 사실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제 에너지 물가도 부담이고, 그리고 내년도 대선을 앞두고 이제 가솔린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면서 소비자 물가에도 부담을 줌과 동시에 그리고 그 표심을 좀 잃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공화당에서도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고요. 디샌티스 같은 경우는 뭐 가솔린 가격을 2불대로 동결을 시키겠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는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에너지 물가가 높은 것이 아무래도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바이든 정부도 이 부분을 포인트로 잡고 계속해서 좀 하향 안정화를 위해서 노력 중이긴 합니다만 딱히 지금 구체적인 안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장 급격하게 미국 내 생산량을 늘리게 하려면 뭐 세금을 감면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다양한 뭐 보조금 지급이라든지 이런 부양책을 통해서만 가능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민주당 내에서도 약간 반대 입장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마저도 어렵고요. 기껏 할 수 있는 게 뭐 에너지 장관이 셰일 업체들 만나가지고 너네 유지보수 조금만 늦추면 안 되냐, 아니면 조금만 빨리 끝내면 안 되냐, 지금 요 정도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뭐 사우디에게 사우디가 주구장창 요구해 왔던 것 중에 하나죠. 이제 그 상호 방위 조약 체결에 대한 논의를 실질적으로 했고, 그리고 빈살만 왕세자가 계속해서 주장했던 것 중에 하나, 이란이 만약에 핵 개발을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핵 개발을 할 수 있게 해달라라는 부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스라엘과 이제 국교 정상화를 시도를 하고, 그리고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제 민간 핵 프로그램, 결국에는 그 농축 기술이 될 텐데요. 농축 기술이나 아니면은 이러한 장비들을 좀 지원하는 형태로 지금 약간 스탠스가 좀 변화된 추세이긴 합니다. 근데 과연 뭐 사우디가 이것을 들어줄지 안 들어줄지 여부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의문인 상황이고요. 결국에는 사우디 입장에서도 명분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실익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연말까지 감산을 하겠다라고 언급해 놓은 상황에서 미국이 그에 상응하는 혹은 그 이상이 되는 뭔가 조건을 제시를 해야지 사우디도 뭔가 변화가 있겠죠. 물론 뭐 사우디도 10월 달부터는 그 계절적인 유지보수가 종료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추가 감산 물량에 대해서 일부는 줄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맞물려서 이제 미국과 어떠한 식으로 대화를 펼쳐나갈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좀 미국의 의지에 달려있지 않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여지고요.
그럼 이제 천연가스로 넘어가서 사실 최근까지 천연가스 가격의 가장 주요한 그 변동성 확대 요인 중 하나가 사실 호주의 그 LNG 수출 그 차질 관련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셰브런사의 그 LNG 플랜트 두 곳이 전면 파업에 돌입을 하면서 이제 전 세계 LNG 공급 물량의 7% 정도에 대한 이제 공급 차질 이슈가 막 부각이 됐었죠. 사실 호주는 지금 현재 시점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LNG를 수출하는 국가입니다. 한 22% 정도를 차지하고요. 여기 오른쪽 차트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뭐 그 윗스톤이나 아니면 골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7% 정도, 그러니까 전 세계 공급량의 7% 정도를 차지를 하는데, 일단 22일 날 이제 호주 법원이 중재안을 제시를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노사 양측이 합의를 하면서 이제 최종 합의에 어느 정도 근접을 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것과는 반대로 또 유럽 천연가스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 압력에 좀 노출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겨울철 성수기 진입을 앞두고, 통상적으로 겨울철 진입이라고 하면 한 11월 달 초부터를 의미를 하는데, 이것을 앞두고 지금 유럽의 최대 천연가스 공급국인 노르웨이의 공급 차질 이슈가 계속해서 장기화되면서 이에 따른 좀 공급 차질 이슈가 유럽 내 현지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시황을 통해서 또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유럽 천연가스 재고를 한번 보시면 지금 현재 95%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연초에 언급드렸다시피 이제 10월 초 전후로 해서 100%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일단 이 오른쪽에 보시면 EU 내에서도 좀 재고가 어느 정도 상당히 capa가 있는 국가들, 주요국들 중에서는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그리고 네덜란드 정도인데, 프랑스를 제외하고 나머지 국가들은 한 95% 언저리까지 지금 재고를 어느 정도 쌓아놓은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이 주요국들이 거의 100% 근접을 했을 때 이제 EU의 그 재고 증가량은 좀 급격하게 손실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지금 재고가 이제 완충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그 재고에 대한 우려가, 그러니까 과연 재고가 100%에 도달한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과연 겨울을 날 수 있을지 여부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의문을 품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재고 축적기 막바지죠.
이제 10월 말까지 지속이 되는데 재고 인젝션 규모가 예년보다 30%가량 여전히 더딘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재고 소진기에 도달을 했을 때도 예년보다 한 30% 정도 물량이 더디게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도 물론 러시아가 유럽에 공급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전체 유럽 공급량의 40%를 담당했던 러시아가 지금 현재는 10% 수준만 공급을 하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10월 1일자부터 유럽의 최대 가스전인 그 네덜란드 그로닝엔, 한때는 유럽 최대 그 공급의 10%가량을 차지를 했었죠. 이 프로젝트 자체만으로. 하지만 지금 현재는 1% 수준이고 10월 1일자로는 아예 가동이 중단이 됩니다. 물론 뭐 극심한 한파가 발생을 한다든지 아니면 급격한 가격 상승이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정부 차원에서 한 2주 정도의 시차를 두고 다시 재가동을 하겠다라고 지금 선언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이것과 더불어서 지금 현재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북극 지역의 온도 상승에 따른 그 제트기류 속도 둔화, 그래서 이에 따른 그 북극 한파의 남하 가능성, 이 부분이 또 다른 좀 주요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겨울철에 한파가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이제 한파 발생 시 그 소진율을 감안을 했을 때 유럽의 그 천연가스 마지노선 재고인 30%를 하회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 경우에는 또 다른 그 천연가스 가격의 급격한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실 이 부분을 좀 구분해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 매년 지구는 뜨거워졌습니다. 매년 뜨거워졌고 매년 평균 온도는 꾸준하게 올라갔고 매년 해수면 온도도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 온도 상승 자체만 놓고 보면 여름철 수요를 높이는 요인이기는 합니다만, 여름철 수요는 결국 전력 관련 수요고요. 이 전력 관련 수요에 있어서 천연가스 관련 소비량은 비수기 대비 50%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반면에 겨울철 성수기에 진입하게 될 경우에는 천연가스 소비량이 비수기 대비 5배가 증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겨울철 난방 관련 이슈에 대해서 훨씬 더 민감하게 작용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기본적으로 뭐 미국을 비롯해서 주요 생산 국가들이 대부분 뭐 파이프라인이나 아니면 생산 시설들이 대규모 유지 보수에 들어가고 이제 재고 축적이 한번 된 이후에는 이제 다른 루트를 통해서 급격하게 추가로 늘어난 수요를 충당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격이 훨씬 더 민감하게 작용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언급드린 대로 물론 전체적인 지구의 평균 온도는 상승을 함에도 불구하고 겨울철에 최대 영하 40도까지 떨어지는 북극 지역의 그 매우 추운 겨울 바람이, 겨울 한파가 제트 기류를 뚫고 남하할 가능성은 이 두 지역 간의 북반구와 북극 사이의 그 온도차가 좁혀지면서 나오는 그 제트 기류의 속도 둔화가 북극 지역의 한파를 더욱 빠르게 더 많이 이제 남하시킬 가능성 또한 존재한다. 그래서 이 부분이 주요 그 소비 국가인 미국, 유럽, 그리고 아시아, 동아시아, 특히 뭐 중국이나 우리나라, 일본 이런 국가들의 수요를 도리어 높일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미니멈 온도를 기준으로 계속해서 낮은 수준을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년보다 약간 추운 지역도 일부 발생을 하고요. 뭐 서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10월 달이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될 부분이 9월 달까지만 해도 이제 여름철 성수기 관련 그 전력 관련 수요들 이 부분이 천연가스 가격을 지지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앞으로 나올 뉴스들은 포커스가 조금 더 이제 겨울철 이제 난방 관련 수요 이슈가 이제 부각되기 시작하면서 여기 오른쪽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heating degree days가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하기 시작하는 시기가 이제 10월부터거든요. 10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기를 시작합니다. 기본적으로 18도 밑에의 그 온도의 그 합을 나타내는 차트인데 그 차이를 이제 차트상으로 보여준 거죠. 그래서 10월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난방에 관련된 이제 수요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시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과연 이 부분들 중에서도 이 지도상 부분들 중에서 어디에 한파나 아니면 예년보다 추운 날씨가 발생을 했을 때 천연가스 가격이 조금 더 상대적으로 많이 움직이느냐라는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일단 첫 번째로는 최대 수요주이자 최대 공급주인 텍사스 지역의 한파. 텍사스는 기본적으로 여름철에 그 한파 관련된 인프라가 충분하게 유지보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지역 내에 한파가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공급 차질 이슈까지 더해져서 이제 수요도 급격하게 상승을 하기 때문에 텍사스 지역에 한파가 발생을 한다라고 한다면 사실 천연가스 가격에 강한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고요. 이 두 번째는 가스의 주요 생산 지역이 아닌 캘리포니아, 2위죠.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 수요의 6.8% 정도를 차지하고, 그 다음이 이제 5위 플로리다주 같은 경우도 주요 생산주는 아니지만 소비량이 상당히 큰 지역. 이제 이런 지역들에서 한파가 발생하게 될 경우 다른 지역들보다 훨씬 더 천연가스 관련해서 변동성을 크게 야기할 가능성이 존재한다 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10월 1일 달에 지금 미국 셧다운에 대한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제 9월부터 10월부터 10월 1일부터 새 이제 기수가 시작을 되기 때문에 10월 1일 이전에 그 내년도 기수에 대한 그 재정 합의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지금 공화당의 일부 의원들이 합의를 거부하면서, 그러니까 정부의 정책 지출을 좀 낮추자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제 이 부분이 셧다운에 대한 우려를 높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무디스도 신용등급 하락을 경고하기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자동차 노조 파업이나 아니면 또 중국 오늘자 뉴스로 이제 중국 헝다 부동산 관련해서 신구 채권 발행이 불가해지고, 그리고 원리금 상환에 실패했다. 수천억 규모의 원리금 상환에 실패하고, 그리고 예전 CEO가 구속됐다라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중국 내 좀 부동산 관련 이슈도 계속해서 좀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지금 일단 천연가스는 그 호주 관련된 이슈가 마무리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노르웨이 관련 공급 차질 이슈, 그리고 미국 내 날씨 관련 이슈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출 필요가 있겠다라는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다음 주 초 혹은 다음 주 중반쯤에 이제 유럽 내 천연가스 재고가 거의 100%에 근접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그때 한 차례 또 이것과 관련된 이슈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준비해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일단 뭐 질문 받기에 앞서서 이제 연휴, 즐거운 연휴 좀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CSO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방송 휴방 안내 보셨구나. 아, 네네.
변화구의 소가원을 스킵할 뻔. 예, 빈스튜브님, 하을님, 박경식님, 동익님, 예, 범고래 기왕님, 예, 한은혜님, 예, SMS님, 예, 성이름님. 성이름님 좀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예, 김스키님, 정원구님, 낯이 익은 이름들이 많이 보입니다. 천연가스 ETN 매매 수익의 세금은 어떻게 나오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이 부분은 사실 저희가 따로 ETN을 취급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삼성증권에 문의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천연가스 인상으로 야기되는 암모니아 비료로 곡물 가격 상승은 아직 없는 건가요? 아니면 없다고 봐도 무방한 건가요? 콩, 밀, 옥수수 다 하락이던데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천연가스 가격이랑 비료 가격 간의 상관관계가 상당히 높은데요. 최근 들어서는 곡물 가격이 물론 뭐 최근 연준의 스탠스도 이제 금리 상승 쪽으로 좀 방향을 틀면서 달러화가 강세를 보인 영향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이에 따른 원자재 가격의 전반적인 하방 압력이 있었고, 그리고 수요가 생각보다 좋지 않아요. 그래서 수요가 생각보다 좋지 않은 상황에서 공급이 또 의외로 원활하게 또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워낙 많이 오르기도 했고요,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에. 그래서 이 부분들이 좀 아직은 이제 뚜렷하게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만한 게 좀 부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겨울철 한파가 발생하지 않을 경우에는 수요 감소로 인해서 천연가스 가격 하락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충분히 존재하죠. 예, 날씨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은 신의 영역입니다. 정말. US 펀드의 선물 계약 거래량을 볼 수 있나요? 예, 블룸버그 상으로 확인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목표, 그러니까 매월 그 목표 수익, 목표 그 비중, 월물별 비중에 대해서는 얘네가 공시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사이트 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제 2주 뒤에 찾아뵐 텐데, 이제 명절 끝나자마자, 예, 끝나자마자 이제 바로 화요일 날 뵙겠네요. 아마 그 중간에 엄청나게 많은 이슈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잘 준비해서 또 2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삼성선물 리서치센터에서 원자재를 맡고 있는 김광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